제카툰! 첫 만남. 현랑형의 경우 때는 이천오 년경 중학생 시절 학원 원장님이 물었다.
너희는 장래희망이 뭐냐? 공부하는데 왜 하는지 알아야지.
저는 선생님이요.
전 프로게이머.
이 썩어빠진 세상을 제 손으로 없애는 것.
원장님을 제 것으로 하고 싶어요.
멍멍이가 되고 싶습니다.
전 만화가요.
아, 참 배고픈 직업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난 그 말을 듣고
아니, 돈이 전부가 아니야.
교사를 목표로 공부만 하게 되었다.
하지만 또 그만한 게 없지.
그렇게 공부만 하는 범생이로 지내다가 재수생이 되었고,
진화테크가 왜 이래? 한강 가서 로그아웃하고 다시 키우셈.
재수학원을 다니기엔 금전적으로 부담이 돼서 독서실을 다니며 열심히 했었다.
I am a boy, you are a girl.
만화 그리기를.
공부 빼고 다 재밌어. 멈출 수가 없다.
당시 그렸던 만화는 정점대기라는 만화인데 이런 내용의 만화였다.
파워캐고 뭐고? 난 너를 쓰러뜨린다!
우와! 이 무기는 위로 솟을 때 더 강하게 설계되어 있다!
라는 만화인데 전신 쫄쫄이를 입은 거로 그렸지만 안 입었을 수도 있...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당시 내 만화를 보던 현랑형은
이, 이거! 이 녀석 내 동생 삼고 싶군. 멋진 남자야. 아이 쉐키가 착하고 고분고분해서 동생 삼고 싶다고 한 걸 저따구로 포장해?
어, 아, 그래? 저런 거 아니었어?
만나서 죽여버릴라 그랬는데 막상 만나보니 살 가치는 있는 새끼여서 옆에 두고 벼르고 있는 거라고 정정해. 알았어?
그렇게 형과 만나게 되고
같이 지내다 보니 결국 교사라는 꿈과는 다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형 말 믿지? 만화를 그려라! 내 보기에 너 만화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공부는 아니야. 만화몬으로 진화해! 제카몬!
이게 그 암흑진화인가 하는 그거구만.
포근형의 경우
대부분 남자들이 그렇지만 저는 게임을 굉장히 즐겨하고 그 중에도 격투 게임을 많이 합니다.
유명한 삼 대 격투 게임은 물론 종류별로 다양하게 하는 소위 말하는 격겜러입니다.
우와!
닭고기가 왕이다!
포근형도 격겜러였다.
아이디 춘리의 꿀벅지. 나라에서 허락하는 유일한 길거리 싸움이니까.
만화 독자분으로 알게 돼서 자주 격겜을 같이 했었다.
아, 막았는데!
응, 내가 못 막았다.
아, 눌렀는데!
응, 내가 못 눌렀다.
아, 졸라 더럽게 하네!
응, 어떻게 해야 이길지 잘 알고 계시는군요.
우리 동생님이 게임을 아주 아름답게 하네. 호호호. 우리 한번 볼까? 응?
네? 냉?
한 보자고 씨벌. 꼭 한번 보고 싶다고. 담가버릴라니까 노량진에서 보자고. 내 앞에서 격겜할 때 똑같이 해보시지.
물론 맛집에 담가준다는 거겠죠?
그럼 그럼. 형은 착한 사람이야. 개미 한 마리도 안 죽여봤어, 배트맨처럼.
하지만 노량진이라는 장소는 왠지 무서웠고 친한 동생을 한 명 같이 데리고 갔다.
혼자는 무서워. 여차하면 너가 뒤통수를 까.
여차하면 형이 뒤통수를 까.
이 데미셀이라는 동생은 서로 엿먹이는 사이다.
난, 난 그동안 버리고 도망갈 테니까.
흥! 개새끼.
언제 오징?
헐.
이런 젠장, 열 명은 데려왔어야 했나?
형 친구 그만큼 없잖아.
이 새끼가 비겁하게 팩트를.
그렇게 만난 포근 형은 좋은 사람이었고
높이 높이 비행기당 깨르륵 깨르륵.
또 깝쳐봐. 깝쳐보라고. 어?
이렇게 더블 갈굼을 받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옛날엔 고분고분하더니 나이 조금 먹었다고 대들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어? 이게 또 안 듣네.
형님, 이놈 좀 보소. 당최 말을 들어먹질 않소.
그래도 어찌됐든 챙겨주는 건 형님들 뿐입니다.
생일 축하해 브라더. 히키코모리 찐찌버거인 내 동생은 나 아니면 아무도 안 챙겨줄 거 아니야.
반은 팩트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야. 아무튼 감사.
오, 더는 못 먹겠어. 한 개로 오후.
안 돼. 아직 내가 선정한 맛집 리스트가 수십 개나 남았어. 명령이다. 소화시켜. 그래서 누가 더 좋냐?
그래서 누가 더 좋냐? 어? 어? 이 새끼가 또
저, 저, 저 챙겨주는 거 다 소용없다니까? 저렇게 형들 말을 쥐똥으로 보는데.
부록 구 화 어릴 때 하는 모자란 짓 그릴 때.
티비가 안 나오길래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젓가락을.
형은 뭐 모자란 일 한 거 없어?
글쎄, 나 어릴 때부터 워낙 똑똑해서 지금처럼 말이야.
소재정, 소재정, 소재 내놔, 얼른 얼른, 소재, 소재.
아, 굳이 꾸역꾸역 끄집어내라면 진짜 어릴 적인데 길에서 어떤 아저씨가 담배를 피다 말고 휙 버리는 거야. 헉! 대체 저게 어떻길래 어른들이 저렇게 맛있게 빨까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서 버리고 간 걸 주워서 한번 빨아봤지. 그날 진짜 이딴 쓰레기 왜 피지? 난 평생 담배 안 필 거야 라고 다짐했었어.
그리고
그리고 뭐? 안 닥쳐? 대질려? 아, 넌 이런 거 배우지 마라.
흠, 끝.